방위사업청이 방산업체와 이권 카르텔을 아주 단단하게 잇고 있어서 이 최첨단 무기가 군대에 납품이 안 된다?
예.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제가 요거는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게 2014년부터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와, 오래됐어요.
11년간 취재한 겁니다. 한 아이템을. 물론 이제 11년 동안 이것만 취재한 건 아닌데 최초 이 11년 전부터 취재하기 시작해서 이 개발 과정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이거를 도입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다 지켜봤어요.
네.
그동안은 참았는데 이제 결국은 해외로 나가는 게 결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김영세라고 두랩텍 대표가 있는데 이분은 군에서 무기를 개발하시던 분이에요. 지대공 유도탄 천마의 핵심 기술을 개발하셨고요. 워게임 하잖아요.
네, 네.
시뮬레이션 돌리잖아요. 그걸 옛날에는 돈 주고 미국 걸 사다 썼는데 그거를 깔끔하게 국산화시킨 장본인입니다. 군에서. 그러니까 원래 무기 개발 과학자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술자네요.
근데 2013년에 중령으로 예편해서 대포를 쏘면은 포탄이 멀리 날아가야 좋을 거 아닙니까?
네.
멀리 나가면서도 명중률이 정확해야지.
네.
요거를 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확보를 했는데 민간인 신분이다 보니까 대포를 만들어서 쏴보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
네.
그래갖고 그 기술을 총알에다 접목해서 총이 실제로 파괴력 있게 멀리 나가는지 명중률이 정확해지는지 쏴본 거예요. 영상 보시죠. 첫 번째 영상.
첫 번째 영상. 자.
중소기업 들어오는
아, 요거 말고요.
아니 말고.
K100.
아니, 그러니까 어떤 영상인지를 일단 잠깐 소개를 해주고 보겠습니다.
예.
네.
요 신기술을 접목해서 총알을 쏴봤어요. 앞에 보실 영상은 대한민국 육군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일반 소총수들. 그러니까 최욱 앵커님 뭐 사용하셨어요?
네.
총.
5.56mm K2.
총 K2, M16, K2 썼죠.
네.
K2에다가 K100탄이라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 육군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탄입니다. 그나마 좀 좋다는 탄. K100탄을 한번 쏴보고 그다음에 이 두레텍에서 개발한 고성능탄. 이게 일반 소총탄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요거를 방탄간, 장갑차에 들어가는 방탄간, 총알을 막는 예, 방탄 철판이죠. 6.5mm 두께에다 대고 한번 쏴본 거예요.
네. 아, 누가 더 파괴력이 있는지.
파괴력이 있는지. 예.
한번 좀 영상.
앞에 게 K100, 뒤에 게 고성능탄입니다.
자, 앞에 게 기존, 자, 뒤에 게 이 사람이 개발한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MBC 때 이게 이미 2022년에 보도했던 거거든요. MBC에 잘 편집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네, 아무튼 위력이 아예 차이가 뭐 하늘과 땅 차이네.
대단하잖아요.
네네.
K2 소총에 놔서 지금 쐈는데 장갑차에 들어가는 방탄 철판 그것도 6.5mm짜리를 뚫어버린 거예요.
어.
그러네.
예, 일반 소총탄이. 그래갖고 이거 영상을 보신 분들이 특히 밀리터리 마니아, 밀덕들이 자꾸 헷갈리는 게 철갑탄인 줄 알고 오해하는데 철갑탄이 아니에요. 일반 소총탄이에요. K2에 들어가는 M16에 들어가는.
아. 어.
그래서 K100탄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더 비싸지가 않아요.
오.
이미 군에 12만 발을 납품했거든요. 그때 별로 안 비싸게 이미 납품을 했어요.
음.
어.
네, 똑같아요. 그리고 재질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텅스텐을 쓴다거나 뭐 니켈 합금을 쓴다거나 뭐 탄소강, 뭐 탄소 섬유를 쓴다거나 그럼 탄이 비싸질 거 아니에요.
신기하네. 아, 그게 아니야. 비싸지지.
그런 특수탄들은 이미 많이 개발이 돼 있어요. 텅스텐 특수탄들은.
아, 비싼 거는.
예, 비싼 것들은. 이거는 K100탄, 일반 소총탄이랑 재질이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똑같아요.
가격이 똑같아?
가격이 똑같은데 지금 저런 성능이 나오는 거예요.
하늘과 땅 차인데?
예, 그러니까 이게 혁신이에요.
혁신이지.
그러네.
혁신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납품하겠다고 10년 동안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고
왜?
왜요?
2021년에 겨우겨우 신속 획득 시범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납품을 하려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2021년부터 2024년까지 군에서 그 아까 납품했다는 12만 발을 다양한 상황에서 다 쏴봐요.
음.
아무 문제가 없고 지금 보신 저런 성능이 나옵니다.
예.
어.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적합 인정 판정을 받고 2023년에 합참의장이 도입하자! 그리고 최종 결재를 딱 합니다.
어. 어.
어.
대한민국은 특이한 게 군을 사용하는, 그러니까 무기를 사용하는 군이 있고 무기를 사주는 방위사업청이 독립기관으로 따로 존재합니다.
네.
음.
예, 방위사업청은 무기를 사주기만 하는 기관.
방위사업청. 어 예.
방위사업청이 사주면 군은 쓰는 거죠, 그 무기를.
음.
아.
예, 이런 거죠.
음.
방위사업청이 탱크를 사주면 군이, 그렇죠.
아, 구매 대행 같은 거네.
군이 가져가서 사용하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대한민국 이제 방위사업청.
방위사업청.
이런 제도를 둔 이유는 군이 다 하니까 비리나 부패가 너무 심해진다.
어.
방위산업과 관련해서 이걸 투명하게 할 수 있는, 이것만 전문적으로 하면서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기관을 방위사업청을 만들었는데
아, 하나 건너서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예.
2023년에 합참의장이 최종 결재하고 야 이거 사줘라고 하고 방위사업청으로 넘겼을 거 아닙니까?
어. 어, 잘했다.
네 예예.
방위사업청이 이걸 받아 들고 나서 갑자기 모 대기업에 비슷한 성능의 철갑탄이 있다라고 쓱 자기들 보고서에 올립니다.
어. 어.
음.
네.
아, 방산업체 로비가 있었나 보네.
그러면서 요 두 개를 경쟁 구도로 몰고 가요.
어어 네네.
아.
경쟁 구도로 몰고 가요.
예예.
근데 그 대기업의 탄은 일반 소총탄이 아니라 텅스텐이 들어간 철갑탄이에요.
그건 필요 없지.
그러니까 일반 소총수들이, 아니 우리 다 군대 갔다 왔지만 소총수들한테 텅스텐 들어간 철갑탄을 나눠준다는 게 말이 돼요?
아, 이거 비싸서 안 돼.
군에서는 M16이나 K2에 들어가는 일반 소총탄 중에 좋은 거를 사달라고 지금 방위사업청에 넘겼더니
네.
예예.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방위사업청이 이걸 사주기가 싫은가 봐.
어.
그러니까 갑자기 대기업에 비슷한 성능에 훨씬 비싸긴 하지만 텅스텐 들어간 철갑탄이 있대. 두 개를 경쟁시켜서 살아남는 거를 너희들한테 줄게, 군에 줄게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방위사업청 입장인데
네.
와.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일단 첫 번째, 일반 소총에다가 텅스텐 철갑탄을 넣어서 쏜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몇 발 쏘면 소총이 부서집니다. 탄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음. 예.
음.
예, 일반 소총탄은 구리 자켓이잖아요. 이건 텅스텐 자켓이거든요.
음.
총열이 버티질 못해요. 몇 발은 나가겠지.
아.
수십 발 나가겠지. 근데 수백 발이 되고 수천 발이 되면 그냥 총이 부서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총열에 무리 가기 때문에 못 쏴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고 일단 비싸고
그러네. 어.
그리고 그러면 그 철갑탄이 실제로 그런 성능이 나오느냐, 그 대기업의 철갑탄이 대기업이 실제로 그런 철갑탄을 개발한 건 맞느냐, 방위사업청 지들도 모르겠대.
어어. 에?
그게 방위사업청 내부 문건에 있어요. 제가 이번에 그걸 확보해서 보도한 건데 모르겠대 자기네들도.
예.
그냥 그 대기업이 그렇게 주장하니까 설마 거짓말 하겠어? 있겠지?
이 심각하네.
하고 경쟁을 붙이는 건데 이게 또 왜 말이 안 되냐면 이 두레텍의 고성능탄은 이미 2021년에 신속 획득 시범 사업을 경쟁 입찰해서 들어간 거예요.
심각해. 음.
경쟁 입찰해서 들어가서 3년 동안 수십 차례 군과 함께 성능 시험을 하면서 3년의 시간을 보내고 거기에 수억의 돈을 넣어서 성능 시험을 자비로 한 거거든요.
음음.
아.
그래서 그걸 다 통과해서 도입하자라고 했더니 대기업 걸 가져와서 얘네들은 뭐야? 뭘 성능 시험 한 거 있어요?
음.
확인된 거 있어? 신속 획득 시범 사업을 한 게 있어요? 여길 붙여서 또 경쟁 입찰 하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중소기업 그냥 죽이기.
아.
그래서 이 업체는 최근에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11년, 12년째 이것만 한국에서 개발하고 있는데 한국에 납품하는 건 이제 어렵지 않겠느냐. 그래서 최근에 아시아의 모 국가와 총 3억 불짜리 계약을 맺었습니다.
아니, 그거는 뭐 그 기업 하나의 문제가 아니지, 이거는.
아.
아, 이거는 뭐 누구한테 얘기했어, 이거? 이거?
기자는 보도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도했어요?
보도했습니다. 예, 보도했습니다. 좀 MBC에서도 3년 전에 했고요.
어디서 했어요? MBC에서? 응.
어.
MBC에서 나왔으니까 작년에 저널리스트 제 채널에서 한 번 했고 지난주에 저널리스트에서 또 후속 보도를 했습니다.
예.
한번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찾아서 봐주세요.
와, 이건 좀 너무.
근데 저는 처음 듣는 얘기라서 이슈가 잘 안 됐나 봐요.
영상 보면
아.
이게 제가 일반 유튜버다 보니까 잘 안 되고 그래 MBC에 있을 때 보도를 해서 MBC 보도가 조회수가 200 몇십만이 나왔고요.
큰일이네.
뉴스 전체가 한 4분 되는데 그거 쇼츠는 1200만짜리가 나온 게 있어요.
음.
쇼츠가 이미 3년 전에.
오. 어.
그때 왜 MBC에서 보도를 했냐? MBC에 보도를 하니까 댓글이 뭐가 달리냐면 이런 걸 개발했다, 이런 게 있다라고 하니까 댓글이 야, MBC 장인수 쟤는 좌빨 아니야? 왜 국산 방산 기술을 저렇게 노출시켜?
아.
어.
뭐 외국이 보고 베끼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많이 댓글을 달렸는데 왜 그때 보도를 한 거냐면 안 하려고 그러니까. 제발 좀 해라.
아. 음.
근데 이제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이 관피아, 이권 카르텔이 보도 한 번 한다고 그렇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
저 고성능 탄이 뭐까지 뚫느냐면 레벨 4 방탄복. 레벨 4 방탄복은 현존하는 세계 최강의 방탄복입니다. 레벨 4는 뭐를 막는 거냐면 7.62mm 철갑탄을 막는 방탄복이에요.
아, 네. 음.
철갑탄을 막아야 레벨 4를 줘요. 미국 NIJ라는 기관에서.
네네. 아, 그러니까 총알이 못 뚫는다고 봐야 되겠네.
그렇죠. 근데 K2 소총탄이 5.56mm 소총탄이 레벨 4를 뚫었어요.
와.
네. 근데 이 고성능탄, 이 소총탄이 못 뚫는 게 유일하게 하나 있습니다. 방산 카르텔은 못 뚫어요.
와, 이거 신적이다.
어.
네, 방산 카르텔은 못 뚫습니다.
다 뚫어도 방산 카르텔은 못 뚫어.
방산은 못 뚫습니다. 네.
와. 그거 뚫어내야지.
아니, 못 뚫습니다.
뭐, 에이, 그렇게 또 얘기하면 안 되지.
그건 못 뚫습니다. 예, 예. 그거 제가 12년 동안 지켜봤는데요. 여기서 다 얘기할 수 없는 정말 무수하게 많은 말도 안 되는 온갖 짓거리들이 방위사업청과 그 주변에서 다 벌어집니다. 예.
아니, 이거 무조건 뚫어야지. 아니, 뭐 우리 기업을 살리는 의미도 있지만 대한민국 국방력이 올라가는 문제 아닙니까?
네. 음.
하나만 더 말씀드릴까요? 이게 원래 포탄에 적용하는 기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이게 원래 총은 직사고 포탄은 곡사입니다.
곡사.
핵심 원리는 비행 안정성을 증가시켜서 바람을 더 잘 가르고 날아가게 만드는 게 핵심 기술이에요.
네.
네.
그래서 곡사포로 쐈을 때 더 성능이 좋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업체는 포탄을 이 기술을 적용해서 포탄을 만들면 지금 K9 자주포 일반적인 그냥 별 기술이 안 들어간 자주포의 포탄이 한 20몇 킬로 날아갈 텐데 한 3배 정도 더 멀리 날아갈 것 같다.
와.
3배에서 3.5배가 더 멀리 날아갈 것 같다라고 하는데 못 쏴봅니다.
와.
대한민국에서는.
그 쏴볼 수가 없는 거고.
네, 군에서 협조를 안 해주니까. 그래서 외국 나가서 쏴봐야 됩니다.
와.
야.
야.
육군이 3년 뒤부터 소총 등에 사용하는 탄환을 고성능 탄으로 교체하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 기존 탄환보다 유효 사거리가 3배나 길고 탱크와 장갑차의 철갑을 뚫을 정도로 파괴력도 강하다고 합니다. 장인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2021년 4월 경기도의 한 육군 사격 훈련장. MBC 취재진이 참가한 가운데 고성능탄 성능 시험이 진행됐습니다. 100m 거리에 장갑차의 철갑으로 사용되는 6.5mm 두께의 방탄강을 설치한 뒤 소총에 들어가는 5.56mm 총탄을 발사해봤습니다. 먼저 우리 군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K100탄.
맞은 자국만 생길 뿐 가볍게 튕겨져 나갑니다. 이번엔 고성능탄. 맞는 족족 방탄강을 뚫어버립니다. K100탄과 비교해 탄착군도 훨씬 좁게 형성됐습니다. 명중률까지 향상된 겁니다. 지난해 10월엔 사거리 성능 시험이 진행됐습니다. 1km 거리에 3.5mm 두께의 강철판을 설치하고 기관총에 들어가는 7.62mm 총탄을 쐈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 발도 예외 없이 1km나 떨어진 강철판을 관통했습니다.
30발 사격, 22발 명중, 22발 관통.
현재 군이 사용하는 7.62mm 탄은 최대 600m까지 조준 사격이 가능한데 철판을 뚫는다는 건 상상조차 못할 일입니다. 고성능 탄은 뒷부분에 홈을 파 공기 저항을 최대한 줄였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당겨 앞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비행 안정성을 대폭 증가시킨 것이 성능 비결입니다.
현재는 소화기 탄에만 우선적으로 적용을 해봐도 3배 이상의 성능이 나오는 걸 봐서는 모든 날아다니는 모든 비행체에 다 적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군은 지난 2년간 30여 차례의 시험 사격을 진행해 고성능 탄의 압도적인 위력을 확인했습니다. 또 지난해 12만 발을 특전사에 우선 공급해 야전에서 사용해본 결과 다양한 작전을 수행하는 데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올해 2월 군 사용에 적합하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MBC 취재 결과 육군은 2026년 도입을 목표로 고성능탄의 대량 생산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원천 기술의 해외 유출을 막기 위해 미국, 러시아, EU 등 전 세계 주요국의 특허 등록도 마친 상태입니다. 군은 고성능탄에 사용된 기술을 K9 자주포에 적용할 경우 사거리가 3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현실화된다면 군은 세계 최강의 재래식 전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MBC 뉴스 장인수입니다.